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7절에서 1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16장 2절을 보면요. 사람들이 너희를 추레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 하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3절에는 저희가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오히려 영적인 말씀을 죽이는 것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그렇게 박해했듯이 우리도 부활의 신앙이 되어서 이제 다른 사람을 살리러 나아갈 때 똑같이 이렇게 박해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그랬어요. 그 실상이라는 뜻이 알레데이아인데요. 진리라는 뜻이에요. 알레데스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숨기지 않음으로. 숨기지 않고 진리를 말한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떠나가는 그게 아펠코마예요. 떠나다, 출발하다. 아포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분리, 출발, 중지, 완성, 역전. 예수님은 우리에게 본을 보이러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또 다른 예수가 되어서 예수님의 가신 그 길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내가 번제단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하지 않으면 우리에겐 아무 유익이 없는 거예요. 이 양에게만 계속 죄를 뒤집어 씌워서 양만 집어넣고 양만 죽이는 거예요. 자기는 죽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마음으로는 욕심을 행하고 마음으로 계속 죄를 짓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떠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그랬어요. 보혜사가 파라클레로스예요. 그 뜻은 중보자, 위로자, 변호자. 오시지는 엘코마예요. 들어오다, 나타나다, 자라다, 아니할 것이요. 그것은 우예요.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그리고 가면 그것은 포티오마인데요. 죽다, 살다, 내가 그를, 그것이 아우토스예요.
그것은 자신이라는 뜻이고요. 우리 자신, 그들 자신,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것이 펨포예요. 파송하다 이런 뜻입니다. 보혜사라는 것이 누구냐면 바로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보내심을 받은 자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보혜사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항상 중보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뜻을 전해주고 가르치고 하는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만들어서 또 우리를 파송을 하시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8절을 보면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책망하시리라가 엘렌코예요. 그것은 훈계하다, 죄를 깨닫게 하다. 그리고 9절을 보면 죄에 대하여 그것은 하말티아예요. 위반, 하말타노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과녁을 마치지 못하다. 그래서 상을 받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죄는 잘못된 믿음에 대한 죄예요. 그래서 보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믿지, 그게 피스투오예요. 그것은 영적인 모든 것을 그리스도에게 맡기다라는 뜻인데 그 말씀 앞에 나를 맡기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다니까요. 그래서 이 율법이 저절로 지켜질 수 있도록 하시는 거예요. 율법이 죄가 아니라 지키지 못하는 내가 지키려고 하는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게 교만이에요. 그리고 10절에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함이요 그랬어요. 의예가 뭐냐면 디카이오시네예요. 그것은 흠없다고 여기다, 간주하다, 성격이나 행위에 공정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흠없다고 간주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잘 믿었다고 자기를 드러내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의를 드러내면 안 돼요. 그리고 아버지께로 가니, 가니가 휘파고예요. 그것은 아래로 스스로를 이끄는 것, 명령이나 권위에 따르다. 나를 다시, 다시가 뭐 에티예요. 그것은 아직 미흡한, 보지 못함, 그것은 우예요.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이 요가 호티예요. 무엇에 관하여? 그러니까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에 관해서 아직 미흡해서 그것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스스로 아래로 이끌어야 돼요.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변화시켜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의 의만 나타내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11절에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그랬어요. 심판에 그게 크리시스예요. 신의 율법이거든요. 대하여라 함은 그것은 페리인데 무엇을 통하여 꿰뚫다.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 그것이 크리노예요. 그것은 구별하다, 벌하다, 판결하다. 이니라가 호티예요. 무엇에 관해서. 이 세상 임금은 마귀예요. 마귀는 육신을 보게 만듭니다. 그래서 육의 욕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믿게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생각 속에 있었던 마귀를 내어 쫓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자리에 앉으셔서 왕이 되어주시고 나를 통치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고 쫓겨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12절에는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감당하지, 그게 바스타조인데요. 들어올리다, 참다, 지탱하다, 못, 그것이 우예요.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하리라가 디나마이예요. 할 수 있다, 가능하다, 능력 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를 못하기 때문에 어떠한 말씀도 아직은 다 감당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 제자들이 아직 십자가를 이루지 못했거든요. 십자가를 온전히 이루어야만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군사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13절엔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진리의 성령이 오신다라는 것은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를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믿음을 장성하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이 저절로 지켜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리니, 그게 호테게오예요. 길을 보여주다, 가르치다, 안내하다. 그 길이 뭐냐면요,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예요. 진리가 뭐냐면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예요. 그게 생명이에요. 내가 하겠다고 하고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져 가지고 선과 악을 내가 분별하게 되면 내 영이 죽는다고요. 그런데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 영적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하면 그래서 내가 사는 거예요. 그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니까요. 내가 하겠다고 하면 지옥이고 나는 못합니다 하면 천국이에요. 그걸 가르쳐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도 자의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들은 것을 그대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말씀이 들어오셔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대로 우리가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랬어요. 장래, 그게 뭐냐면요, 엘코마이예요. 나타나다, 동반하다, 들어오다, 이를 그게 호예요. 그녀의 그것. 아직은 율법적인 믿음에 있고 육을 보는 육적인 믿음에 있어요. 그러나 이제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가시니까 내가 장성한 믿음에 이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때가 장래일이에요. 내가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랬어요. 알리시리라가 그게 아낭겔로예요. 그것이 보여주다, 자세히 이야기하다. 아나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위에, 각각, 모든 사람 안에 반복, 강렬, 역전. 역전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육의 욕심에 끌려서 마귀의 종노릇을 했었어요. 그런데 내가 장성한 믿음에 이를 때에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온전히 십자가를 이루게 됩니다. 그 십자가가 뭐냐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다 하셨다라고 하는 믿음이에요. 그리고 형제와의 관계의 믿음에서 모든 형제가 다 나를 도와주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믿는 거예요. 내 모든 걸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율법을 완성하는 거예요. 율법은 내가 사랑하면 율법이 저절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온전히 역전을 이루어서 정말 남을 살리는 하나님의 일꾼의 믿음에까지 이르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